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 재개봉입니다. 이전에 프리릴리즈 이벤트로 개봉했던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에서는 중복이 심해갖고 아쉽게도 루드라의 마도서는 얻지 못했는데요. 이번 기회에 다시 한 박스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유희왕 브레인즈로 넘어오면서 카드가 조금 바뀐 부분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더 이상 holographic rare가 없습니다. 정규 부스터팩의 메인 카드의 holographic rare 사양이 더 이상 수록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파이어월 드래곤 한글판 holographic rare는 나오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first edition이 삭제, 초회 생산품의 first edition 마크와 카드 끝에 금색 홀로그램이 없어지고 일본 상품과 동일하게 은색 홀로그램만 사용됩니다. 어째 파이어월 드래곤 holographic rare가 나오지 않는다 싶더니 이렇게 두 가지가 변경되었네요. 이번 상품 개봉도 대원미디어 후원으로 진행됩니다. 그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 마흔팩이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트릭스터 릴리벨, 스마일 유니버스, 전선복귀, 성잔의 수호룡, 퍼니시먼트 드래곤 ultra rare가 나왔습니다. 뭐 ultra rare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요, 지금은. 그리고 두 번째, 영성궤도병기 하이드랜더, 에어크랙 스톰, 암흑계의 세뇌, 성잔의 수호룡, 성유물 성잔이 나왔습니다. 성잔을 받드는 무녀, 트와일라이트 트윈 드래곤, 무차별 붕괴, 트와, 트와일라이트 로드 소서러 라일라, 환원대장이 나왔습니다. 쓰리 스트라이크 배리어, 성유물과의 해후, 무차별 붕괴, 트와일라이트 로드 소서러 라일라, 환원대장이 나왔습니다. 아까랑 거의 같은 것 같네요. 성잔용 임두크, 스마일 유니버스, 전선복귀, 트와일라이트 로드 제너럴 제인, 레스큐 페릿이 나왔습니다. 트릭스터 리인카네이션, 성유물의 가호, 전선복귀, 트와일라이트 로드 제너럴 제인, 레스큐 페릿이 나왔습니다. 영성궤도병기 하이드랜더, 에어크랙스톰, 암흑계의 세뇌, 성잔의 수호룡, 성유물 성잔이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super rare는 안 나오네요. 쓰리 스트라이크 배리어, 성유, 성유물과의 해후, 암흑계의 세뇌, 성잔의 수호룡, 성유물 성잔이 나왔습니다.
렉스, 강귀제전, 트와일라이트 크로스, 디디 바이스 튜폰, 성전의 요정 리스가 나왔습니다. 성잔룡 임두크, 스마일 유니버스, 트와일라이트 로드 크로스, 디디 바이스 튜폰, 성전의 요정 리스가 나왔습니다. 레어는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아직 슈레가 안 보이네요. 네, 성전에 이끌린 자, 트릭스터 라이트 세이지, 트와일라이트 이레이저, 프레스터 플랜츠 뱅크셔 오거, 패왕걸룡 오드아이즈가 나왔습니다. 쓰리 스트라이크 베리어, 에어크랙 스톰, 강귀 스플렉스, 프레스터 플랜츠 뱅크셔 오거, 파이어월 드래곤 얼티밋 레어가 나왔습니다. 음, 파이어월 얼티 나쁘지 않네요. 다음 런처 커맨더, 에어크랙 스톰, 암흑계의 세뇌, 디디 바이스 튜폰, 토폴로지 폭탄 드래곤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리볼버가 쓴 카드죠. 다음 쓰리 스트라이크 베리어, 강귀제전, 암흑계의 세뇌, 트랜스미션 기아, 캐슬링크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 이걸 또 보네요. 어, 좀 불안한데 그러면. 성전에 선택받은 자, 스마일 유니버스, 성유물의 인도, 트랜스미션 기어, 강귀 라이징 스콜피오가 나왔습니다. 성전용 임두크, 트릭스터 라이트 스테이지, 트와일라이트 크로스, 좀비나, 절연의 함정 속으로가 나왔습니다. 성전을 받드는 무녀, 에어크랙 스톰, 패왕의 역린, 좀비나, 트릭스터 캔디나가 나왔습니다. 영성궤도병기 하이드랜더, 둔중, 트와일라이트 이레이저, 트레저 팬더, 사이버스 위저드가 나왔습니다. 아, 이거 저번하고 똑같은 중복 같네요. 아, 진짜. 루드라의 마법사만 나오면 되는데. 성전에 선택받은 자, 강귀제전, 펄스 폭탄, 트레저 팬더, 패왕걸룡 스타브 베놈이 나왔습니다. 성전을 받드는 무녀, 트릭스터 라이트 스테이지, 패왕의 역린, 랑카의 총마, 환한대장이 나왔습니다.
렉스, 트와일라이트 트윈 드래곤, 성유물의 인도, 란카의 총마, 세비전트 드라이버가 나왔습니다. 맞는 것 같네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중복이. 트릭서 리인카네이션, 둔중, 펄스 폭탄, 트와일라이트 로드 파이터 라이코, 리콜이 나왔습니다. 성전의 이끌린 자, 성유물의 가호, 태양의 역린, 트와일라이트 로드 파이터 라이코, 크래킹 드래곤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 스택 리바이버, 강기제전, 트와일라이트 크로스, 프레터 플랜츠 뱅크쇼우거, 성전전사 닝기루스가 나왔습니다. 쓰리 스트라이크 베리어, 트와일라이트 트윈 드래곤, 무차별 붕괴, 트와일라이트 로드 소서러 라일라, 모래먼지의 태풍이 나왔습니다. 백업 세크레터리, 트릭서 라이트 세이지, 트와일라이트 이레이저, 트랜스미션 기어, 파이어월 드래곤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얼티랑 울레 하나씩 나왔네요. 선, 성전용 임두크, 성유물의 가호, 전선복귀, 트와일라이트 로드 제너럴 제인, 무기트랩이 나왔습니다. 트릭서 리인카네이션, 성유물의 가호, 강기 트위스트 코브라, 태양의 역린, 트와일라이트 로드 제너럴 제인이 나왔습니다. 영성궤도병기 하이드랜더, 성유물가의 해후, 암흑계의 세뇌, 성전의 수호룡, 긴급구급 구명 레스큐가 나왔습니다. 쓰리 스트라이크 베리어, 성유물가의 해후, 트릭서 만주시카, 펄스폭탄, 성전의 수호룡이 나왔습니다. 렉스, 스마일 유니버스, 트와일라이트 크로스, 디디 바이스튜폰, 어둠의 진군이 나왔습니다. 성전용 임두크, 스마일 유니버스, 트릭서 릴리벨, 무차별 붕괴, 디디 바이스튜폰이 나왔습니다.
성잔에 이끌린 자, 좀비나, 강귀제전, 펄스폭탄, 퍼니시먼트 드래곤 secret rare가 나왔습니다. 이게 시크로 나왔네요. 여기 볼까요? 영성궤도병기 하이드랜더, 에어크랙스톰, 런처 커맨더, 전선복귀, 프레데터 플랜츠 뱅크셔 오거가 나왔습니다. 성잔에 이끌린 자, 에어크랙스톰, 트와일라이트 이레이저, 프레데터 플랜츠 뱅크셔 오거, 미세스 레디언트가 나왔습니다. 성잔에 선택받은 자, 스마일 유니버스, 성유물의 인도, 트랜스미션 기어, 성잔신앙 이브가 나왔습니다. 성잔을 받드는 무녀, 에어크랙스톰, 태양의 역린, 좀비나, 패왕걸룡 다크 리벨리온이 나왔습니다. 렉스, 강귀제전, 펄스폭탄, 트레저 팬더, 디디디 질풍왕 이그제큐티브 알렉산더가 나왔습니다. 성잔에 이끌린 자, 트릭스터 라이트 스테이지, 태양의 역린, 랑카의 추옥마, 패왕걸룡 클리어윙이 나왔습니다. 네, 마지막 팩입니다. 성잔에 선택받은 자, 둔중, 펄스폭탄, 트와일라이트 파이터, 트와일라이트 로드 파이터 라이코, 패왕걸룡 스타브 베놈이 나왔습니다. 네, 나온 카드입니다. secret rare가 한 장, 퍼니시먼트 드래곤 secret rare가 나왔고, ultimate rare는 파이어월 드래곤 한 장, ultra rare 네 장으로 퍼니시먼트 드래곤 한 장, 토폴로직 폭탄 드래곤 한 장, 성잔전사 닝기루스 한 장, 파이어월 드래곤 한 장이 나왔습니다. super rare는 다섯 장으로 사이버스 위저드 한 장, 캐슬링크 한 장, 절연의 함정 속으로 한 장, 세이비전트 드라이버 한 장, 크래킹 드래곤 한 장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또 공식이 있는 것처럼 또 똑같은 중복이 나와버렸네요. 아쉽게도 이번에도 루드라의 마도서를 구하는 건 실패했습니다. 뭐 루드라의 마도서는 정말 따로 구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